뭔 소리야 이거? <laughs> 들었어?
사슴
어? 들었어? 어?
네.
용 소리 아니야?
아, 뭔 소리예요? 이거 뭔 소리야 이거? 시작하자마자 깜짝 놀래게. 어? 사슴 소리인가?
네, 사슴 웃음소리.
와. 야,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. 어? 다음에 우리 저기 가보자. 저 우리 또 근처에 수섬이라고 있어, 수섬. 수섬도 한번 가자.
사슴이에요, 저건가 본데.
뭐야 저거?
저기,
닭인 닭인데 이상한
아니야. 사슴 비슷하게 또 뭐 있어, 외국에?
고라니요?
아니, 외국 거예요, 외국 거. 저, 슬로프. 아니, 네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뭔 소리야?
그런 거 같아요. 예, 예.
아니 꼭 뛰어하고.
어린애들 한 명 설정되잖아.
일단 가자. 어디 있지? 닭 소리는 들립니다. 어딜? 여기 어딘가 봐요. 이게 뭔 소릴까요? 새들도 지나가고요. 소리가. 가시죠.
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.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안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다 들었어 오로나민C. 오로나민 오로나민C. 하루 생기영양 다 들었다.